안녕하세요, 리안입니다. 제가 저번에 가산점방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쿠폰방이에요. 이렇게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어느 정도 제가 적었는데 떡메일을 하나하나씩 뜯어서 썼는데 떡메일을 쓰려니까 좀 아깝기도 하고 제가 그나마 좀 소통하시는 분들을 갖고 왔어요. 첫 번째로 스무디망고님, 자주는 안 하시지만 그래도 하시긴 하셔요. 스무디망고님, 첫 번째로 저를 구독해주신 분이라서 너무 감사해서, 그리고 남조님, 뱀파이어 소녀님, 그리고 세이버티비님, 똥스쿵님, 난디유튜브님, 여리여리인가님, 전하정님, 초코만 유튜브 초코만 솜사탕님, 리표님, 박스세대님, 익점연구소님, 방탄팬피아님, 플로라님, 이렇게 해서 제가 우선은 이거는 말 그대로 쿠폰방처럼 이렇게 해서 제가 해놨는데 그냥 하나씩 도장을 드릴 거예요. 도장은 제가요, 얘를 한 페이지를 꽉 채우신 분께는 제가 점점 이거를 또 누적을 시켜가지고 이거를 도장을 20개? 20개 모으시면 제가 이거 나중에 20개 모으신 분 그래서 영상 올릴 거예요. 만약에 나는 없는데 하시면은 댓글로 저는요 하고 써주시면 돼요. 스무디망고님 했고, 플로라님 했고, 익점연구소님 하고 뒤집혔다. 우선은 도장 하나씩 해서 드리고요. 똑같은 떡메로다 이거는 하다가 이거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작은 걸로 바꿨거든요. 좀 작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또 엎었어. 왜 이러니. 이제 나중에 뒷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하정님, 보통 제가 교환한 분이나 아니면 이게 좀 어느 정도 친하다 했거나 그런 분한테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분에서 제가 가장 소통 많이 하신 분 제가 또 뽑아서 지금 바로 할 거거든요. 난디 유튜브 하고 지금 다 제가 적어놓으신 분들은 하나씩 다 드렸어요. 말 그대로 20장 이거 한 판이 10장씩 10개씩 들어갈 것 같아서, 네, 그 다음에 가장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디 유튜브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산표표님도 하셨고, 전하정님, 딱새새님, 세이바티님도, 우리우리가님, 2.09 플로라, 스우니망고님한테 제가 정말 고마워서 2개 드릴 거예요. 이번엔 다른 도장으로 할까요? 제가 이거 사실은 도장을 제 게 아니라 이 동생 거예요. 플로라랑 2.09님은 그냥 한 판만 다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한 판에 20장, 20개가 다 들어갈 것 같기도 해서 언급 안 되신 분들 중에서 나도 소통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시는 분은 댓글로 써주세요. 제가 깜빡하고 못 썼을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야, 다시. 이렇게 해서 2개 드린 것도 있고, 그리고 한 분 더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액점연구소님한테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로라한테도 하나 더. 그리고 스무비망고님한테도, 그리고 전하정님 어디 계시지? 전하정님은 진짜 4개 드릴 거예요. 영상이 좀 오래 같네요. 전하정님의 소통왕, 전하정님하고 플로라님 하고 액점연구소님이 소통왕이죠. 네, 이렇게 제대로 안 찍혔어. 됐다, 됐다. 이런 식으로 이거 만들어서 제가 칸도 만들어서 잘 지니도록 하겠고요. 지금 최대 점수가 4개고요. 1개 받으신 분들은 좀 더 열심히 소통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자기 언급 안 됐다 하시면 댓글로 소통 열심히 하는데 안 됐어요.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안녕.